해보니까 엄청 좋아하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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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어떻게 저렇게 뛰냐?
이거는 한 달 빌리는데 얼마야?
이거 2만 원. 이거 사면은 20만 원 정도 하고, 중고로 사면은 10만 원 정도, 10에서 13만 원 정도 하거든? 근데 살려다가, 어?
몇 개월?
아, 이거 한 3개월 정도, 2, 3개월, 길면 3개월 타고 보통 2개월 탄다더라고.
그러니까 20만 원씩 사는 거 좋지.
아니, 근데 어차피 사도 팔면 되니까. 근데 그냥 대여했어. 그냥 깔끔하게 얘가 탈지 안 탈지 몰라서 그냥 대여해봤지.
근데 대여하는 것도 10만 원이나 해?
아니, 3만 원.
몇 개월에?
한 달, 아니, 2만 원, 3만 원, 한 달에.
한 달에?
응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3개월에 하면 이제 10만 원 정도 들어간다 이거지.
그건 그런데 이제 얘가 이렇게 좋아하면은 그냥 반납하고 중고로 사도 되고, 계속 탈 것 같으면 중고로 샀다가 중고로 또 팔면 되니까. <laughs> 계속 타네.
야, 그 매트까지 다 있는 거야, 같이 세트로?
이거 매트 원래 우리 집에 있던 거.
그러면 그 기구만 했는데 20만 원이나 해?
어?
안지요.
어. 이거를 그네로도 만들어줄 수 있다더라.
그래?
응. 이거 매다는 것만 이렇게 사면 그네로 탈 수 있대.
아유, 신났어, 신났어.
아이고, 신나.
야, 그네는 넘어질 수 있는
그네도 안정적.